영. 이천십육 년 유월 이유 탈퇴 결정 이천십칠 년 삼월 공식 통보 올해 일월 말 브렉시트 단행 십일 개월간 전환기간 설정 무역협정 포함 미래 관계 협상 난항 노딜 눈앞에서 극적 타결. 영국은 지난 일월 말 유럽연합 탈퇴, 이른바 브렉시트를 단행했다. 이천십육 년 유월 국민투표에서 이를 결정한 지 삼 년 칠 개월 만이었다. 그러나 브렉시트로 인한 혼란을 피하고자 모든 것을 이전 상태로 유지하는 전환기간을 설정하는 바람에 당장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전환기간이 완료되는 올해 말 진짜 브렉시트가 이뤄질 것이라는 전망도 이런 배경에서 나왔다. 영국이 실질적으로 이유를 떠나면 어떤 변화가 발생할지는 누구도 예측하기 어려웠다. 이 같은 상황에서 양측이 미래 관계 협상 타결점을 찾지 못하자 사실상의 노딜 브렉시트로 인한 충격 우려가 커져왔다. 합의와 결렬 갈림길에 선 양측은 그러나 이십사 일 전환기간 이후 적용할 새 미래 관계에 극적으로 합의했다. 이에 따라 양측은 오랜 동거를 끝내고 마침내 내년 일월 새 출발하게 됐다. 국민투표로 브렉시트 결정 영국 사회 분열 드러내. 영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 일 브렉시트 국민투표를 통해 이유 탈퇴를 결정했다. 당시 국민투표에는 전체 유권자 사천육백오십만 명 중 칠십이 점 이 퍼센트가 참가해 오십일 점 구 퍼센트인 천칠백사십만 명이 이유 탈퇴에 사십팔 점 일 퍼센트인 천육백십만 명이 이유 잔류에 표를 던졌다. 예상치 못한 브렉시트 결정 배경은 복합적이다. 영국은 천구백칠십삼 년 이유의 전신인 유럽 경제공동체에 가입했다. 그러나 영국은 기본적으로 유럽 공동체에 대한 신념이 약한 데다 이유를 사실상 독일이 주도하는 데 대한 불만도 가지고 있다. 브렉시트 지지자들은 영국이 이유를 떠나야 문화와 독립성, 세계 속의 위상 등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다고 믿었다. 아울러 제삼 국과 자유롭게 자유무역협정을 체결, 영국이 더 번영할 수 있다고 본다. 이런 가운데 브렉시트 국민투표 개최를 결정한 데이비드 캐머런 당시 총리의 책임을 지적하는 이들도 많다. 당초 국민투표에서 이유 탈퇴 결과를 예측한 이들은 많지 않았다. 그러나 캐머런 총리의 의도나 바람과는 달리 국민투표는 영국 사회의 세대와 지역, 계층 간 불화를 드러내면서 이유 탈퇴 결정으로 이어졌다. 구원투수 메이 총리 이유와 협상 지휘의회 반대 못 넘어 브렉시트 국민투표 결과는 캐머런 총리의 사퇴로 이어졌고 테레사 메이 총리가 구원투수로 투입됐다. 철의 여인 마거릿 대처 이후 이십육 년 만에 나온 영국의 여성 지도자였다. 메이 총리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구일 이후에 헌법격인 리스본 조약에서 탈퇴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 오십 조를 발동했다. 오십 조 일 항은 모든 회원국은 자국의 헌법 규정에 의거해 이유 탈퇴 결정이 가능하다고 규정하고 있다. 오십 조 삼 항에는 탈퇴 협정 발표일, 혹은 탈퇴 통보 후 이 년 경과 시점부터 리스본 조약 효력이 중단된다. 단, 회원국 만장일치 시 탈퇴 통보 후 주어지는 기간 연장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다. 이에 따라 영국과 이유는 공식 통보일로부터 이 년간 탈퇴에 관한 협상을 진행하기로 했다. 만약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하더라도 통보일로부터 이 년 후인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이십삼 시를 기해 영국은 자동으로 이유에서 탈퇴할 예정이었다. 영국과 이유는 브렉시트 국민투표 후 약 이 년 오 개월, 양측이 브렉시트 협상을 시작한 지 약 일 년 오 개월 만인 이천십팔 년 십일월 협상을 마무리했다. 브렉시트 합의안은 크게 이유 탈퇴 협정과 미래 관계 정치 선언 등 두 부분으로 구성됐다. 이유 탈퇴 협정은 브렉시트 전환 기간, 분담금 정산, 상대국 국민의 거주 권리 등 이혼 조건에 관한 내용을 담았다. 미래 관계 정치 선언은 브렉시트 이후 진행될 미래 관계 협상의 기본 토대에 관한 것으로 무관세와 양적 제한 없는 경제적 파트너십 보장, 상품 교역 자유무역지대 조성을 위한 포괄적 준비, 단기 여행 시 비자 면제 등의 내용이 포함됐다. 그러나 메이 총리의 브렉시트 합의안은 의회에서 번번이 압도적인 표차로 부결됐다.